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삼촌 안녕하세요.
자, 비디양반 안녕하신가? 자, 오늘은 못 보던 박스가 준비가 돼 있어.
오늘은 우라오스 스페셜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우라오스, 삼촌이 우라오스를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 준비했어?
계속 외치셔서 저희가 이걸 준비했는데 일격하고 영격 스페셜 박스가 있는데 오늘은 먼저 일격 스페셜 박스부터 까보시라고 준비했어요.
오, 스페셜 박스야? 어, 여기 구성품이 뭐가 들었는지 나와 있구만.
Cheba nawara e, nawara inomo, kondre nawara yo.
자, 카드 구성은 promo 카드 한 개, 그 다음에 쌍벽 두 개, 일격 두 개, 그리고 요 박스가 있수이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박스부터 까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격 우라오스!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그러면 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다섯 팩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프로모션 팩 하나. 자, 프로모션 팩은 조금 이따 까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은 쌍벽부터, 쌍벽의 파이터부터 열다섯 팩 시작하겠습니다. 본율건이, 인텔레온 홀로그램, 암박쥐. 자, 뭐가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과연 번치코 V, 가레느 신념. 자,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자, 뭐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는 번치코 V 맥스, 다이맥스 나무 언덕, 데스판 홀로그램, 도정. 자, 나왔습니다. 야도킹 V. 이번에는 장파 나이트, 쉐이미 홀로그램, 두겔레오. 자, 첫 번째 박스 쌍벽 마지막 팩이올시다. 일격 우라오스 홀로그램. 자, 그러면 이어서 일격 마스터 열다섯 팩 까보겠습니다. 동탁군 홀로그램, 동굴탈출 롭, 냐오닉스 홀로그램, 학습장치. 자, 뭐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아기라스 V, 악의 탑, 석탄산 홀로그램. 자, 뭐가 나왔습니다. 일격 우라오스 V 맥스. 아, 우라오스 나왔습니다. 자, 그럼 브이맥스 특일만 나오면 될 것 같소이다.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연모왕 홀로그램, 활력 항아리, 활력 활력, 아이 활력. 자, 뭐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아, 회연 슈퍼 레어. 아이, 좋습니다. 아이, 요번 박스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아, 회연 크로벳 홀로그램. 첫 번째 박스 일격 마스터 마지막 팩 캠프 세트. 자, 이 프로모션은 이따가 두 번째 박스 까고 마지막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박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프로모션 따로 빼놓고 두 번째 박스도 역시 쌍벽부터 하겠습니다.
곤율거니. 자, 뭐가 나온 것 같소이다. 이번에는 프리저 V, 샤크니아, 인텔리레온 홀로그램. 자, 이번에는 메아리 호른, 데스판 홀로그램, 창파 나이트. 자, 뭐가 나온 것 같소이다. 이번에는 야도킹 V. 자, 뭐가 또 나온 것 같소이다. 이번에는 야도킹 V 맥스, 독파리. 자, 뭐가 나온 것 아니올시다. 쉐이미 홀로그램, 손지브림. 이번에는 독침봉 홀로그램, 드레디어. 자, 과연 마지막 팩에서는 슈퍼 레어가 나왔소이다. 도정 슈퍼 레어. 아이, 좋소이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일격 마스터 시작해 보겠소이다. 룸벨, 동탁군 홀로그램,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연모왕 홀로그램, 활력의 항아리. 자, 나왔소이다. 타프 꼬꼬꼬 V, 회연, 냐오닉스 홀로그램. 자, 뭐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아, 좋습니다. 이 연속 일격 라오스 V 맥스. 아이, 좋습니다. 캠프셋, 석탄산 홀로그램, 학습 장치. 자, 뭐가 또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또 나왔습니다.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슈퍼 레어. 아, 좋습니다. 아이, 좋아. 자, 시바도 나왔습니다. 이런 시바. 우라오스 스페셜 컨텐츠 아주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차오 꿀. 자, 마지막 팩. 과연 없어. 자, 그러면 대망의 프로모션 팩 두 팩 가보겠습니다. 아쉽지만 에이스번 V. 자, 그러면 마지막에서 과연 과연 무엇이냐? 아, 좋습니다. 에이스번 V 맥스. 아, 오늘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에 promo 카드부터 에이스번 V 맥스, 에이스번 V, 일격 마스터 희연 슈퍼 레어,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슈퍼 레어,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두장, 가푸코코코 V, 아기라스 V. 자, 그리고 쌍벽, 쌍벽에서는 도적 슈퍼 레어, 번치코 브이맥스, 야도킹 브이맥스, 야도킹 V, 프리저 V, 야도킹 V, 번치코 V. 자, 이렇게 해서 피디 양반이 준비한 우라오스 스페셜 첫 번째 편, 비록 브이맥스 특일은 뽑지 못하였지만 그래도 나쁜 결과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촌은 우라오스 스페셜 이 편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
어이 어이.